일단 텐트는 다 쳤어요. 아, 덥네. Ventilation 또 열어주고. 와, 진짜 오랜만에 인디안 행어 폈습니다. 도끼질을 해야 되는데 힘드네요. 조촐하죠? 모탕이 모탕이 결혼기념 선물. 착용감 너무 좋습니다. 처음 사용.
됩니다. 대박. 우와. One shot one kill. 잉. 되네요.
근데 밑에 저기 모기향 조심해야 돼. 하고. 매트 바꾸니까 어때? 은솔아. 괜찮은 거 같아? 나 여기 보세요. 오늘 어때요? 학교 갔다 와가지고 바로 캠핑장 온 게?
예전에는 아빠랑 다 같이 갔는데 엄마가
엄마랑 따로 왔죠?
저 아빠요.
어땠어요?
저 아빠요.
네. 몰라요?
저 아빠요. 병원 가가지고 캠핑 가가지고.
응.
자기가 더 고생했지. 오늘 도끼질해서 고마워.
이따 불을 피워야지. 한번 태우니까 막 녹 다 쓸어뿌는데.
깻잎도 이마 있었는데. 자기 안 추워?
응.
추워 보이는데? 옷 내보고 더 가오라 하지.
괜찮은데?
오늘 자기 퇴근하고 간다 생각하니까 낮에 자기 더 보고 싶더라, 준비하면.
왜?
응?
왜?
그냥 빨리 빨리 봐- 보고 캠핑장 가야지 이 생각에 자기 더 보고 싶더라.
그거 일단 딱 마음에 들거든.
응?
장갑하고 새로 사는 거.
응.
인디안 행어도 이제 왜 갖고 오는지 하고.
난 저 테이블도 마음에 들어.
응.
응.
바꾸면서 식기류 놔두는 그 공간 따로 하고.
응. 내가 얘기한 대로 두 개, 두 개 정도 해가지고 구분 지어놓고는 될 것 같아. 저거 완전 가필더네, 저거.
야, 아까 전에 까만색 나한테 자꾸 도끼더라.
아, 맞나.
응.
완전 가필더네. 자보다 더 새끼 있던데, 아까. 걔는 삐쩍 말랐던데. 애들 얘, 하니까 엄마 얘는 왜 있어?
응?
얘 말도 해?
뭐?
<laughs> 너네들 잠잘 때 얘기해. <laughs>
장난감 로봇인 줄 아나?
응?
장난감 로봇.
음, 꼭, 꼭 얘가 말할 것 같대. 저래 놓으니까. <laughs> 그 윤소리도. 도건이가 만지니까 도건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 앉혀 앉혀.
중간에.
앉혀야 돼.
써보는 사람 진짜 살게 하고. 우리 솔직히 캠핑 십몇 년 하는데 백패킹 할 때 빼고는 매트 살 생각을 안 했잖아.
알지?
이거 졸라 좋아하네.
어? 뭐라고?
이거 졸라 좋아하네. 왜 옆에 딱 놔둘러 가는데.
왜? 그러면 이용도 아이가.
뭐고 이거? 이거 뭐에 자르는 거고? 이거 뭐야?
아저씨 학습 안 하셨어요?
반대로인가? 너무 추잡하게 되는데?
다음에 다시 보고 오세요.
예. 간대.
아니,
간대.
아니,
간대.
아니.
뭐가 아닌데 자꾸.
해봐.
어, 잘못 떨어졌다.
괜히 사줬다. 어, 불 붙고 있는데?
좀 잘못 떨어졌다.
나무를 좀 더 넣어봐. 아,
붙었다.
자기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응? 뭐가?
일부러 이상하게 하는 거야?
성공했다.
성공했는데 내가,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안 나왔어. 너만 되면 되냐?
불 붙었어.
너만 불 붙으면 되냐?
불 붙었어.
너만 불 붙으면 되냐고!
끝.
이게 끝이야? 대체 나는 뭘 위해 그걸 산 걸까?
이거 오는데?
다음부터는 능숙하게 해주길 바래.
<laughs> 첫 술에 배부를 수 있나?
난 첫 술에 배부를 줄 알았다. 네가 공부 많이 할 줄 알았지. 와, 근데 불 진짜 잘 붙는다, 이거.
응.
진짜 그래도 안 뜨거워?
응.
진짜?
응. 어, 좋네.
지 따시자고 지 앞에 불 붙여놓고 지, 지 혼자 만끽하고 지 혼자 앉아가지고.
그거, 그걸 또 하면.
네가 이쪽에 밀어놨잖아.
자기가 글로 갖고 왔잖아, 또.
아니다, 네가 여기 놔뒀잖아.
그 옆에 빼놓으면 되지.
양심 있어라.
오, 오,
개안나 여기 나무 있는데.
오,
너무 불시다.
오. 야, 왜 이랬어, 너?
하나를 뺄까?
오.
공주 오늘 잘 잤어? 이렇게 오는 거는 괜찮아? 금요일날 학교 갔다 와서 괜찮은 거 같아? 진짜?
배고프다.
배고파?
응.
아빠가 오늘 카레 만들어줄게.
응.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돌쇠지.
뭐라고?
돌쇠지.
다시 얘기해.
마님을 위해서 돌쇠지 하고 있어. 마지막이네 이거.
얼마 안 되지? 저 원두 갖고 왔는데.
응.
안 될 것 같은데. 잠깐 원두 한번 보자. 보자 보자. 아, 될 간당간당하겠다. 갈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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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리 대끄만이 헐벗었네요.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누구한테 말 하는 말이야?
응?
자기가 자기한테 하는 말이야?
응.
자기가 내한테 하는 말이야?
둘 다
<laughs> 탈탈탈탈탈탈탈. 꼭 그렇게 탕탕탕 털어주는 이유가 있습니까?
아껴야지.
과격한데요.
응? 이 그 걸음 그게 다른갑다. 걸음망이.
응, 달라. 첫 번째 샀던 거랑.
색깔도 다르다 지금. 내만 그렇게 느끼나?
아니다, 색깔 다르네. 이게 필터 걸러진 게 다른갑다. 이게 내가 국산 걸 샀거든?
응.
이거 일본산 거라 가지고. 이거는 옥수수, 옥수수 원료로 뭐 만들었더라고. 원, 그 원단을. 어, 필터에 따라서 색깔이 이렇게 다르나? 화면에도 살짝 색깔 다르더라, 아까 내릴 때.
그래? 커피 잘 모르는 우리가 뭐 알겠나?
그냥 내라 먹을 줄만 압니다. <laughs> 오늘도 고마워요. 아니야, 조금 더 밑으로 내려봐. 손을 조금 더 앞으로. 아니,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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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윤소리만 얹어놨어, 지금. 됐어.
날씨 좋다. 하늘 하얗네. 파랗네.